여자는 코트로션해 그리고 뒤로 넘겨 그런데 여자 넘어가기 전에 넘겨서 이렇게 다 지금 지금 어? 아, 아. 너무, <laughs> 너무 <아픈. 웃음> 그렇지 어 이거 춤출때안어야되는 <laughs> 이거 알고 나 있어요 <laughs> 이거 해주는 남자 별로 없어 몰라 이거 5, 6, 7, 8. 8 1, 2, 3, 4, 5 세븐에 e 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 이 g h t 척셔땡길때가슴으 어. 그렇지. 밀면은 그렇지. 봐. 밀면은 컨트랙 셔. 내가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야. 땡길때 빨리 머리 뒤로 와. 오는데 다시 또 밀어. 다시 올라가. 계속 할수 있어. 계속. 오케이. 그러고 이렇게 여자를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남자가 여기를 탁눌러 여자 딱 떨어질 거 아니야. 떨어질 때 얘를 이렇게 하 남자가 그냥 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여기 옆구리 있죠? 옆구리를 이렇게 들어. 들다가, 하다가. 들다가 하다가. 우리 이거 했잖아, 이거. 아, 응, 응, 여기를, 옆구리를, 요거, 요거 하는 거 있잖아, 이거 계속 우리 이거 배우잖아, 음. 지금. 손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요걸 딱 잡은 상태에서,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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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그거를 살짝 해주면 될그 무브를 쓰라고. 돌아또시작 세븐, 아, 에이. 세븐 에이 할때 중심 일로 가버리면 안 돼요. 여기서 탁 찍어야 돼요. 여자만 돌려주고 나중에 놓는 게 아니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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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레방아 돌듯이 그럼 하한 중에 여기 남자가 오른손을 땡겨 같이 가면서 이렇게 하고 마주칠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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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등을 마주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계속 있는 게 아니라 한 박자에 다시 시작 원투 쓰리 포 5, 6, 7, 8 six, 이체벌야 okay. 돼. 1, 2, 3, 4 w o t 우리가 빼이만 하려고 포에 올라간 거야? Four. Five, s 남자가 앉으면 여자는 무조건 앉어. 엉덩이 빼고. 그다음에 꼴빼 1, 2, 3, 4안 일어났으니까 고대로 그 있어. 그리고 남자가 옆구리를 할거야 우리가 했죠 핀사 5,6,7,8일어나도 상관없어 지금 다리 아프 일어나 5,6,7,8 일어나서 다시 앉으면 되니까 1,2,3,4 손이 우리가 이렇게 같이 올라갈 남자도 올라가서 이쪽 오른손 들어 뒤로 그래갖고 여자 뒤로 이렇게 나올 때 남자가 이렇게 이렇게 어깨 해서 빨리 그래 얘를 이렇게 올 l 올리다가 다시 l l i a m t a s 가 i 가 o o y o 뒤집 a n o 뒤집 y have a digital, d i g i 올라가 and there. Tashi, i 일어나 n a p a r t a s 시 a l l y w h has p a l 이거 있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같이 같이 몸을 좀 움직여 주면 여자 이 올리는 타이밍을 알 거야. 그리고 아, 이손 올리지 마. 여자 왼손 올리면은 남자 이렇게 쳐요. 지금은 이렇게 하고 얘만 올리고 얘는 밑으로, 얘는 위로 이렇게 될 거야. 그렇지. 그리고 여자 옆구리 딱 끼고 남자 어깨 다 부르고 화장하지. 남자 빨리 저쪽으로 웨이브 해. 그다음 멈춰서 다시 빽에 이로 갔다가 뒤지그 여자 컨트롤션에. 그러고 뒤로 넘겨. 그런데 여자가 넘어가기 전에! 음, 좀, 좀, 넘겨서 이렇게 다 음, 좀, 지금 지금! 허허! 너무 그렇지 <그래>. 어, 이거 <laughs> 춤출때안쳐야 되니까 알고나 있어요 <laughs> 이거 해준 남자도 별로 없어요 이거 라이거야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여기서 <laughs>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자 여기 지금 그대로 엉덩이 내밀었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으로 빨리 이렇게 가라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빨리 이렇게 me 으아. <목소리나>